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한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자, 하다보니 수라의 던전 45단계 보스 스테이지까지 온 상태네요. 자, 여기 보시면 조건 나와있죠. 45단계의 조건은 공격형 황속성으로만 구성이 되어야지 클리어할 수 있다고 표기가 되어 있군요. 자, 큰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자, 크리스마스 카스미 레벨업만 한다면 뭐 클리어하는데 문제가 없을 듯 하네요. 자, 수라의 던전 규칙은 퐁당퐁당이네요. 넷마블 이 청개구리 같은 녀석들. 자, 41단계, 43단계, 45단계, 다음은 뭐 47단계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권장 속성과 파이터 타입 두 개씩을 겹쳐 놓는군요. 자, 50단계까지 클리어하신 분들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존경합니다. 자, 과금을 해서 한 거지 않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자, 과금으로 했다는 것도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50단계 이상 가신 분들 존경한다 매니아. 자, 댓글로 정리해서 알려주신 분이 있으셨네요. 41단계 자속성 공격형, 43단계 족속성 밸런스형. 자, 현재 45단계 황속성 공격형이네요. 자, 47단계는 청속성 방어형이라고 합니다. 49단계는 녹속성 방어형이라고 하는군요. 자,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유저 몰래 지뢰를 설치하자, 유저야 터져라, 과금해라 많이 해라. 자, 이런 거 같죠? 자, 개놈의 새끼들. 자, 41단계 이후부터는 저는 좀 진행이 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천천히 하다 보니 현재 45단계까지 온 상태네요. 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한다면 남들보다 느릴 수 있지만 그래도 앞으로 나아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무과금으로 게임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조금 팁을 드리자면 41단계 전까지는 파이터를 여러 가지를 키우지 마시고 고정으로 키우는 것을 추천을 드리네요. 자, 이유는 41단계까지만 와도 캐릭터 각성 50레벨을 만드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공격형, 밸런스형, 방어형 이렇게 세 가지 파이터 유형을 구성하고 키우시면은 클리어하는데 문제가 없겠죠. 자, 파이터 유형을 공격형, 밸런스형, 방어형으로 나눠서 해야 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킹니니 분들도 있으실 듯 하네요. 자, 30단계 이후부터는 파이터 유형이 필요합니다. 자, 게임을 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듯 하네요. 자, 파이터 유형을 맞춰서 하기 힘들다 이놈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자, 금태 파이터와 콜라보 파이터 한두 개 정도 섞어주시고 진행을 하시면 파이터 유형 세 가지를 맞춰서 게임을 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듯 하네요. 자, 저희 채널에 금태 파이터와 콜라보 파이터에 대한 영상도 올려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수라의 던전 클리어 영상이 왜 올라오지 않냐 라고 댓글로 달아서 문의를 해주시는 분이 있으셨습니다. 자, 영상은 편집자분께 지금 드린 상태입니다. 자, 코로나 사태로 편집자님과 이제 저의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리니지 영상도 못 올리고 있죠. 자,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편집자님도 상황이 나아지면 차례대로 올리겠다고 말씀을 해주신 상태네요. 자, 수라의 던전 47단계가 되면 다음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퐁당퐁당 장 넷마블이 청개구리라는 것을 좀 이야기해주는 듯 하네요. 죽이고 싶은 넷마블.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